미국 질병예방센터 데이터에 의하면 2023년 기준으로 20세 이상의 성인 40.3%가 비만이고 초고도 비만율은 10% 가까이 될 정도로 비만율이 심각합니다. 비만율뿐만이 아닙니다. 미국의 50%의 성인들이 고혈압, 당뇨, 심장병, 뇌졸중, 고지혈증 같은 성인병을 하나 이상씩은 가지고 있다고 미국 질병센터는 밝혔습니다. 아이고, 미국 애들 막 살이 드륵드륵 쪄가지고 막 햄버거 이런 거나 처먹으니까 병이 안 생기겠냐 하시겠습니다만, 한국도 현재 서구화된 식습관으로 만성질환과 성인병, 비만율이 상당히 빠르게 치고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오늘 주제 남일처럼 예사로 넘기지 마시고 야무지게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는 전문가도 아니고 제 가족의 치료를 돕기 위해서 원인을 이리저리 찾다가 결국에는 미국의 먹거리에 문제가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미국에서 논의가 되고 있는 정보들을 조사하고 취합해서 제가 전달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냥 이런 의견도 있더라 하고 생각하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비만율과 성인병을 유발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입에 들어가는 음식 때문입니다. 음식도 그냥 음식이 아니고 ultra processed food, 그러니까 초가공식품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은 가공식품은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초가공식품은 뭐냐? NOVA Classification이라고 해가지고 음식 가공 기준에 따라서 식품을 4개의 그룹으로 쪼개가지고 세분화시킨 시스템이 있어요. 자, 여기 보이는 첫 번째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우유, 달걀, 건조나 냉동을 시킨 과일, 채소, 뭐 곡물, 고기, 견과류, 그렇게 가공이 안 된 그냥 나무에서 똑 따낸 과일, 흙만 탈탈탈탈 털어낸 채소, 아니면은 살균 처리만 살짝 한 그런 음식들이 일군 식품이 되겠습니다. 말 그대로 아직 음식의 형태가 남아 있어가지고 이게 어떤 음식인지 원형의 형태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살짝 가공이 들어가는 음식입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설탕, 버터, 꿀, 올리브 오일 그런 재료입니다. 그러니까 슬슬 이제 가공이 되기 시작하니까 원재료의 형상이 완제품과 조금씩 달라지는 게 이제 보이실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올리브 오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액체잖아요. 근데 원래는 이 몰랑땡땡한 올리브 열매를 짜서 만드는 거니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완제품에서 원재료의 형상이 슬슬 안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도 아직까지는 건강하고 식품 영양소 파괴가 적습니다. 세 번째 그룹에서는 슬슬 이제 가공식품이라는 이름표가 아예 식품에 대놓고 붙여지기 시작합니다. 통조림 음식이라든지 치즈라든지 사과즙처럼 가공식품이라고 해도 이게 무슨 무에서 유를 창조할 정도로 나쁘지는 않습니다. 가공식품이라고 해서 다 나쁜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런데 다음 네 번째 그룹, 입마들 때문에 가공식품 전체가 싸잡아서 줄바따를 맞는 거거든요. 바로 족보도 없이 실험실에서 태어난 돌연변이 음식, 초가공식품입니다. 아예 브라질 그 상파울루 대학 연구팀에서는 산업용 성분들을 기술과 공정을 거쳐 만드는 음식으로 초가공식품을 정의를 내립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산업용 성분이 뭐냐? 제가 이거를 미국의 예를 들어 가지고 쉽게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미국에서는 옥수수, 밀, 감자가 정부 주도로 엄청나게 많이 재배됩니다. 말하자면은 굉장히 수급이 쉽고 재배하기 저렴한 그런 원료라는 거예요. 심으면 쭉쭉 자랍니다. 이렇게 확보된 옥수수, 밀, 감자를 분자 단위로 분쇄합니다. 분자 단위. 전분을 분리하고 단백질 분리하고 지방을 분리하고 이거를 액체 상태로 갈고 배합합니다. 그렇게 끈적끈적한 식품 혼합물을 만드는데 그거를 food slurry, 식품 슬러리라고 부릅니다. 이 똥같이 생긴 거 있죠? 말하자면은 이거는 그야말로 공업용 제품을 만들 때 사용하는 그 플라스틱 원료 있죠? 원래 플라스틱 원재료가 어떤 종류의 틀에 넣어가지고 찍어내느냐에 따라서 모양이 달라지고 용도도 달라지지 않습니까? 그거랑 마찬가지입니다. 이 슬러리를 어느 틀에 넣고 튀기거나 굽거나 하는 거에 따라서 식품의 어떤 종류가 달라지는 거예요. 이렇게 원자 단위로 재료를 분해한 슬러리로 미국의 어떤 그 파이류라든지 아니면은 제과나 빵 형태로 구워내거나 아니면은 감자칩 모양처럼 동그랗게 만들거나 음식의 형태로 변형시켜서 음식을 찍어냅니다. 쉽게 이제 예를 들어 드리면은 프링글스 있죠. 프링글스. 그러니까 한국에서도 판매되는 그 플링글스 있죠. 플링글스. 그거로 제가 한번 예를 들어 드려 보겠습니다. 집에서 만약에 직접 감자칩 우리가 만들잖아요. 저는 이제 집에서 직접 감자칩을 만듭니다. 제 아들이 아토피가 워낙 심해가지고 공장에서 만든 그런 가공식품을 못 먹어요. 그걸 먹으면은 너무 가렵고 굉장히 심해집니다. 그래서 원재료를 사가지고 이제 집에서 손수 전부 다 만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집에서 감자칩을 제가 만든다. 그러면은 강판에 감자를 얇게 썰어가지고 전분을 딱 씻어낸 다음에 물기를 쫙 뺍니다. 그 다음에 아보카도 기름을 뿌려요. 스프레이로 된 거 있거든요. 그걸로 뿌리고 그 다음에 에어프라이어로 돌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오면은 소금을 쭉쭉 뿌려가지고 그렇게 먹이거든요. 그러면은 감자, 기름, 소금 딱 재료 3개면은 땡입니다. 그런데 프링글스, 그 플링글스 재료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은 dried potatoes, 건조 감자라는 거예요. vegetable oil, 옥수수 기름이라든지 cottonseed oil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대두유, 카놀라유로 많이 또 만들거든요. 카놀라유 이야기는 제가 나중에 또 이야기를 드릴게요. 그 다음에 corn flour, corn starch, rice flour, maltodextrin, monodiglycerides. 그 다음에 소금, 잡다한 게 이렇게나 많습니다. 감자칩 하나 만드는데 뭐 잡다한 게 이렇게 많아요.
그러면은 제가 하나하나 쪼개가지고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 건조 감자 이거를 여러분들이 현혹되면 안 됩니다. 아니 뭐 건조 감자니까 뭐 감자 말린 거 그거를 쓰는 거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죠. 감자를 막 원자 단위로 쪼개고 분리해서 영양분이 무슨 영혼까지 탈탈 다 털린 상태에서 만든 감자 슬러리, 감자 반죽 있죠? 그겁니다. 그걸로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옥수수 전분, 그러니까 가만히 있던 옥수수를 가지고 전분 분리하고 건조하고 가루를 내고 영양 구성 요소를 박살을 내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뭐 rice flour도 있었죠. 쌀가루 이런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뭡니까? 입안에 딱 들어갔을 때 도파민 촉촉하게 터지고 감칠맛도 나라고 설탕도 넣습니다. Corn syrup 이런 것도 넣습니다. 감자칩 만드는데 여러분들 corn syrup을 넣는다고요. 아, 옥수수 과당, 그렇죠? 옥수수 과당입니다. 설탕 같은 것도 넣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이 아주 골 때리는 애들입니다. 아까 여기 mono and diglycerides. 발음하기도 힘들어. Mono and diglycerides. Mono diglycerides 이거는 지방산이랑 글리세롤을 이렇게 배합해가지고 만든 유화제입니다. 유화제. 주로 이제 식용유 같은 기름을 화학적 효소적 과정을 막 스파르타식으로 돌려가지고 만드는 물질이거든요. 물이랑 원래 여러분들 기름이랑 잘 안 섞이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음식에 배합해서 넣으면은 이런저런 재료들이 일정하고 균일하게 혼합이 됩니다. 그래서 맛이나 텍스처, 그러니까 질감이 일정하고 음식을 안정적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초콜릿이나 뭐 아이스크림 같이 기름이 들어가고 뭔가 질감이 중요한 그런 음식은 무조건 입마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아니 돌시야, 초콜릿에도 기름을 넣는다고 하시겠는데 미국에서는 집에서 워낙 디저트를 많이 만들고 저는 또 그저 꼴에 뭐 발렌타인이나 이럴 때 또 사랑꾼인 척 집에서 수제 초콜릿 디저트를 이제 와이프한테 이제 직접 만들어 봐서 제가 잘 압니다. 근데 이런 초콜릿으로 뭘 만들 때 기름을 안 넣잖아요. 그러면은 건조가 됐을 때 구멍이 숭숭 뚫리고 초콜릿 식감도 약간 푸석푸석하게 밋돌세 면상처럼 푸석푸석해집니다. 그런 초콜릿처럼 기름이 여러 가지 가공식품에서는 핵심 재료입니다. 이거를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서는 공산품에는 무조건 monodiglycerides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진에 보시면은 New study found that emulsifiers carrageenan, 이 읽기도 힘들다. Carrageenan and mono and diglycerides increase cancer by almost 50%. 이게 무슨 말이냐? Carrageenan이라고 있어요. 유화제 중에 하나거든요. Monoglycerides 이것도 유화제고, 근데 이런 유화제들이 들어간 음식은 암 발생률을 거의 50%나 증가시킨다라는 그런 연구 결과가 있어요. 근데 이런 유화제가 어디에다 쓰이느냐? 이런 음식에 다 쓰이는 거예요. 자, 이게 제가 봤을 때 또띠아거든요. 또띠아가 뭐냐면은 우리는 음식을 조합 여러 개를 쌈에 이렇게 상추 이런 야채나 아니면 김이나 널찍한 식물성 음식에 이렇게 싸서 먹잖아요. 근데 미국 애들한테는 이게 김이고 이게 쌈입니다. 이게 이제 또띠아라고 해가지고 밀가루 반죽을 이렇게 납작하게 구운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다가 이제 콩이라든지 밥이라든지 뭐 고기라든지 이런 거 넣고 이렇게 해가지고 먹는 게 이제 브리또거든요. 여기에도 유화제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Jif라고 해가지고 이거는 이제 peanut butter인데 여기에도 유화제가 들어가고, 휘핑크림, 이 스프레이로 된 휘핑크림이 있거든요. 거기에도 들어가고, 커피 메이트라고 해가지고 커피 마실 때 그 달달한 크림 있죠. 프리마 같은 거, 그런 거거든요. 그거에도 들어가고 다 들어간다는 거예요. 미국 애들 막 환장하는 거는 다 들어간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아이스크림에도 들어가고, 그리고 심지어 햄버거 빵에도, 그러니까 미국 애들이 장보러 갔을 때 필수로 집는 것들 diglyceride가 들어갑니다. 유화제가 여기에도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이 maltodextrin이라는 거예요. 얘가 또 골 때립니다. 이거는 옥수수나 감자에서 나오는 전분 있죠. 그걸로 만드는 가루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넣어주면은 음식을 부드럽고 걸쭉하게 만들어줘요. 그 다음에 쭉쭉 부풀려줍니다. 이게 또 살짝 단맛이 있어가지고 그야말로 초가공식품계 마진 남기기에 혁혁한 공을 세우는 에이스 중에 에이스입니다. 말토덱스트린이. 그래서 이거는 적은 성분으로도 음식 양을 쭉쭉 늘려주고 맛도 좋게 해주기 때문에 과자나 사탕뿐만 아니고 뭐 소스류, 뭐 오만 데 다 들어가는 진짜로 초가공식품에서 빠질 수 없는 핵심 재료가 바로 말토덱스트린입니다. 이런 말토덱스트린을 많이 섭취하게 되면은 장에 있는 미생물 있죠. 이거를 조지기 때문에 가스도 많이 차고 묽은 변도 많이 나오고 복통도 유발할 수 있고 뭐 그렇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모든 실험실 돌연변이들을 적당한 비율로 섞어가지고 우리가 알고 있는 프링글스 모양으로 겹겹이 잘 쌓이는 그런 모양으로 반죽을 만들어요. 그리고 이거를 튀겨요. 근데 어떤 기름을 쓰냐? 식용유를 씁니다. 자, 여러분들 식용유 종류도 엄청 많거든요. 근데 막상 여러분들 식용유라는 단어를 들으면은 무슨 야채에서 이거를 뭐 짜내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이 되잖아요. 보통 미국 식용유는 정제, 표백, 여과, 탈취된 기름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카놀라라는 유채식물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카놀라. 꽃에서 기름을 짜는 게 아니에요. 씨를 수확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이물질을 제거해야 되니까 세척을 먼저 때립니다. 그런 다음에 프레스로 쭉 짭니다. 원유를 짰으면 여기서 끝을 내면 되는데 이게 또 시중에 팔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또 장난질이 들어갑니다. 탈검 과정이라고 해가지고 화합물 제거를 거치고 중화를 해가지고 지방산을 제거를 합니다. 그리고 식용유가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흐리멍텅해지거든요. 원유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흐리멍텅해요. 흐리멍텅한 거를 만약에 시중에 팔잖아요. 그러면은 이거 무슨 유통기한 지난 기름 아니냐? 갠지스강 호떡집에서 뭐 호떡 188개 굽고 난 그런 기름 아니냐? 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표백 과정을 거칩니다. 표백 과정. 근데 표백 과정 이게 또 주접이에요. 밑작업이 끝난 기름 있죠? 이거를 120도 정도로 끓여요. 기름에 있는 구성 성분을 몰캉몰캉하게 만든 다음에 표백제를 기름이랑 섞어요. 표백제라고 해가지고 옥시클린 뭐 이런 거 잡아, 하이타이 뭐 이런 거 잡아 넣는 게 아니고, 기름 표백제는 주로 뭘 쓰느냐? 표백토라는 게 있어요. 표백토.
이거는 뭐냐면은 bentonite라는 그 점토가 있어요. 점토를 이렇게 채굴을 한 다음에 거기에다가 황산이나 염산을 부어가지고 그 점토가 표백제가 될 수 있도록 미리 작업을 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황산이나 염산이 얼마나 위험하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식으로 세척 과정을 거칩니다. 그렇게 해서 만든 게 표백토거든요. 표백토. 표백토가 아니면은 활성탄이라는 표백제를 사용합니다. 활성탄은 또 뭐냐? 목재라든지 코코넛 그 쉘 있죠. 코코넛 껍질이라든지 석탄이라든지 톱밥 같은 그런 탄소 기반 원료를 고온에서 화학적으로 물리적으로 가공을 해가지고 만든 물질이 있어요. 숯이라고 보면 돼요. 그런 식으로 표백제를 만들어가지고 카놀라 원유랑 섞은 다음에 가열을 때려요. 그러면은 표백제가 카놀라 원유랑 섞이면서 시끄럽게 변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시끄럽게 변합니다. 이거를 여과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쭉 내리면은 시중에서 우리가 사는 식용유처럼 투명하고 밝은 기름이 됩니다. 그래서 표백토, 활성탄 이런 게 뭐 몸에 무해하다고 알려져 있지만은 여러분들 황산이니 뭐 석탄이니 하하 세척을 했다고 하지만은 이게 그렇게 몸에 사랑스러울지는 뭐 여러분들 알아서 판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식용유에 튀겨서 만드는 게 바로 <laughs> 프링글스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집에서 감자튀김을 만들면은 감자, 기름, 소금만 있으면 되는 건데, 그리고 이거 만드는 거 설명하는데 5초면은 끝날 거를 공장에서 감자칩 만드는 거 이렇게 몇십 분 동안 설명이 필요한 겁니다. 그런 실험실 돌연변이 재료로 음식을 찍어 만드는 거예요. 마치 공장에서 플라스틱 원료로 찍어 만드는 다이소 쓰레빠처럼 공장에서 슬러리를 플라스틱처럼 찍어가지고 그런 식으로 음식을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무슨 섬유질이 있을 것이고 이런데 무슨 비타민이 있고 이런데 무슨 영양소가 있겠습니까? 우리 몸이 정상적으로 이렇게 작용을 하려면은 이런저런 영양소를 이렇게 던져줘야 됩니다. 이런 초가공식품의 소비가 늘게 되면은 영양 결핍이 생기게 되고 몸에 고장이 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옥수수, 감자, 밀 이런 거를 원자 단위로 쪼갠 그 화학 배합물을 제가 슬러리라고 했잖아요. 이런 걸로만 슬러리를 만드는 게 아닙니다. 야채나 과일 찌꺼기 원자 단위로 분쇄하고 쪼개가지고 슬러리로 만듭니다. 그래서 뭐 과일 주스라든지 스무디라든지 필러로 넣어가지고 함유량을 막 채우려고 막 섞어가지고 그런 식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고기 찌꺼기들로 만든 슬러리는 소세지나 햄이나 통조림 고기를 만드는 그런 재료로 사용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식품 기업들 입장에서는 슬러리 만들면은 이거 뭐 부피 채워주지, 맛 살려주지, 식감 살려주지, 이만한 효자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2024년 CNN의 보도에 따르면은 미국 마트에서 판매하는 식품의 73%가 이런 슬러리 형태의 재료가 크고 작게 함유가 되어 있고, 실험실에서 만든 진짜 말도 안 되는 재료로 찍어내고 접착해서 만든 초가공식품입니다. 73%, 미국 마트의 73%의 식품이 초가공식품이라는 거예요. 그냥 가공식품도 아니고 초가공식품.
자, 그렇다면은 식품 회사들이 왜 이런 짓거리를 하냐 궁금하실 겁니다. 왜냐? 그렇게 만드는 게 원재료로 제조하는 것보다 훨씬 생산 비용이 덜 들고 마진이 많이 남으니까요. 그러니까 신선한 재료를 사용해가지고 최대한 영양소를 보존해가지고 사람들에게 양질의 영양분과 맛을 제공하는 게 이 양반들 목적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미국 식품회사들은 최대한 많이 남겨 먹는 게 이 양반들 목적이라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나는 감자칩을 먹으니까 감자가 있어가지고 감자가 가지고 있는 영양소나 섬유질들을 먹는다라고 생각하지만 그거는 굉장히 순진한 생각입니다. 요즘 나오는 여러분들 가구도 한번 보십시오. 가구 그거 겉에 있는 그 vinyl 있죠? 비닐 그 딱 뜯어보시면은 원목 사용하는 가구 거의 없습니다. 한국은 삼림이 울창해가지고 그런지는 모르겠지만은 미국 같은 경우에는 원목을 사용하는 게 아니고 건설 현장에서 나오는 나무 찌꺼기 있죠. 그거를 압축하고 접착제로 붙여가지고 만든 합판을 이리저리 붙여서 만듭니다. 그거랑 획을 같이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식으로 찌꺼기를 배합해가지고 음식 접착제로 붙이고 압축하고 이렇게 해서 만든 음식이 바로 미국 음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초가공식품. 그래서 기름, 감자, 소금으로 감자칩을 만드는 것보다 분자 단위로 쪼갠 실험실 돌연변이 찌꺼기들을 섞어서 감자칩을 만드는 게 훨씬 저렴한 겁니다. 이런 식으로 초가공식품을 먹잖아요. 그러면은 잠시 포만감을 느끼기는 하는데 금방 더 배가 고파진다는 겁니다. 저는 그렇거든요. 균형 잡힌 식단을 먹잖아요. 그러면 저는 딱 6시간 정도 지나면은 이제 약간 음식이 다시 땡기거든요. 근데 라면을 먹잖아요. 라면을 갖다가 딱 하나를 끓이잖아요. 먹고 난 다음에 밥 안 말아 먹고 그냥 라면만 먹었을 때 그러면은 한 4시간, 3시간 반, 4시간 정도 지나면은 이제 음식이 또 땡긴다는 거죠. 그 정도로 이제 빠르게 소모가 된다는 거예요. 금방 더 배가 고파진다는 겁니다. 미국의 생활습관의학 전문가들이 말하기에 이런 영양이 부족한 실험실 돌연변이 음식이 몸에 들어가고 소화 시스템을 이렇게 통과하게 되면은 뇌의 포만감 신호를 보내는 능력을 잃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몸이 음식을 딱 받잖아요. 그러면은 영양소를 분해를 해야 되는데 이거는 무슨 분해할 영양소를 안 던져주니까 몸에 음식이 차 있는데 뇌는 계속 음식이 들어올 수 있도록 밀당을 하면서 여지를 남기는 겁니다. 포만감이 덜하니까. 그러니까 음식을 계속 집어넣게 되고 이런 필요 이상의 음식이 몸에 들어오고 차곡차곡 쌓이게 되면은 살이 쪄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 식품회사들은 정확히 이 점을 알고 있고 우리 몸이 계속 이런 식으로 음식을 갈망하게 만들기 위해서 설탕이라든지 당류라든지 소금이라든지 지방이라든지 구성 요소를 설계하고 심지어 향과 색소 배열까지 맞춰가지고 진짜로 소비자로서 거부할 수 없을 정도로 중독성 있는 초가공식품을 만듭니다. 프링글스 같은 경우에는 대놓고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한 번 열면 멈출 수 없어. 이런 식으로 아예 광고 문구로 자기네들 전략을 대놓고 깔고 가잖아요. 그런 식으로 짭짤하고 고소한 그런 맛 때문에 더 유혹이 가는 겁니다. 스팸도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스팸도 짭짤하고 고소한 맛 때문에 꼭 밥 한 공기 더 퍼게 유혹을 하잖아요. 여러분들 눈을 한번 감아보세요. 눈을 한번 감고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방금 조리가 완료된 이 밥솥을 딱 열어가지고 꼬슬꼬슬한 쌀밥을 그릇에 딱 풉니다. 이런 식으로 딱 밥그릇에 딱 퍼요. 너무 두껍게도 아니고 젓가락 두께로 딱 잘라가지고 폭신하게 구운 스팸 6조각이 자글자글하게 후라이팬에 딱 굽혔어. 그래서 그거를 그릇에 딱 담아요. 벌써 심장이 두근두근거리죠, 그죠? 그래가지고 밥이랑 같이 딱 싸가지고 입에 탁 털어넣는다고 생각해보세요. 엄청나죠, 그죠? 거기에다가 오늘 컨디션이 괜찮다, 월급날이다 이러면 김치랑 거기에 조미김까지 있다, 조금 무리해가지고 계란 후라이까지 구웠다, 스팸, 흰쌀밥, 김치, 조미김, 계란 후라이, 심장 터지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그 스팸이 가지고 있는 식감, 염도, 질감, 색감 이런 거를 이미 이 양반들이 설계를 해가지고 우리한테 미끼를 던져본 것이고 우리는 공복에 그것을 물어본 것이요. 그 양반들이 이런 식으로 설계를 해가지고 우리한테 던져준 거예요. 미끼를 던져준 거야. 그럼 우리는 공복에 그것을 물어본 것이요. 지금부터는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후토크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후님이 코코넛 오일은 어떻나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코코넛 오일 정말 좋습니다. 근데 코코넛 오일 단점이 두 개가 있어요. 저희 애들처럼 코코넛 오일에서 나는 그 향이나 이런 거를 즐기는 집은 괜찮아요. 근데 코코넛 오일로 뭘 굽거나 이렇게 하면은 약간 그 코코넛 오일 향이 굉장히 진하게 남거든요. 그 향을 즐기시는 분들은 구울 때나 뭐 이럴 때 그거를 쓰셔도 좋아요. 두 번째 단점은 뭐냐면은 발화점이 낮아요. 그래가지고 센 불에 코코넛 오일을 넣잖아요. 그러면 연기가 엄청나게 많이 납니다. 그래서 코코넛 오일로 조리를 할 때는 불을 조금 줄여야 됩니다. 저온에서 그거를 조져야 되거든요. 코코넛 오일이 좋습니다. 밋돌세님은 고기 구울 때 무슨 기름을 쓰시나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는 고기 구울 때 아보카도 오일 아니면은 올리브 오일 그거를 씁니다. 근데 올리브 오일은 제가 제 형편에 진짜로 진퉁 올리브 오일은 너무 비싸가지고 그냥 저는 아보카도 오일을 쓰거든요. 저도 올리브 오일에 고기 구워 먹고 싶습니다. 많이 도와주세요. 그리고 참기름도 여러분들, 참기름도 안 좋아요. 참기름 같은 경우에는 만성염증 있죠. 그거를 유발하기 때문에 참기름도 조금 애매하고 참기름보다는 들기름이 그나마 낫습니다. 그래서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나물이라든지 이런 거 전부 다 들기름으로 이제 대체를 하거든요. 볶음김치 만들 때도 저는 들기름을 이용을 합니다. 참기름은 건강 생각해서 먹기보다는 고소하게 처지기는 맛으로 그렇게 먹거든요. 또 좋은 기름이 뭐냐면은 동물성 기름 있죠. 돼지 비계에서 나오는 기름 있죠. 그거를 고체화 시켜가지고 요리할 때 조금씩 소량이라도 그거 쓰면은 음식 풍미도 살려주고 씨기름 쓰는 것보다 그거 써주는 게 훨씬 몸에 좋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라드유라고 하죠. 예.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소기름을 제가 직접 만듭니다. 소기름을 제가 직접 짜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애기들한테 밥이랑 채소랑 육류 이렇게만 먹이려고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제 아들이 몸이 안 좋으니까 다른 걸 먹으면은 너무 아파요, 애가. 예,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연고 바르고 현대의학의 힘을 빌리고 식이요법도 해야 되는 건데, 그래서 제가 직접 소 기름을 만들어요. 그걸로 이제 볶음 요리를 해주고 그렇게 하거든요. 자, 어떻게 만드느냐? 소 기름 만드는 거는 굉장히 쉬워요, 여러분들. 그 정육점 같은 데 가면은 소뼈 있죠? 그런 게 제일 그 싼 거 있죠? 도가니 이런 것도 괜찮아요. 연골뼈라든지 이런 거를 사와가지고 밥솥 있죠? 압력밥솥. 거기에다가 물을 조금 붓고 그 다음에 쪄요. 그래가지고 그러면 국물이 뽀얗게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그걸 어떻게 하냐면은 병 있죠? 이런 병. 병 이런 데 딱 담아가지고 이걸 식혀요. 식힌 다음에 냉장고에 넣어요. 냉장고에 넣으면은 다음날에 일어나면은 이런 식으로 지방층이 생기거든요. 지방층이 이렇게 굳어요. 그거를 딱 걷어내가지고 이 Tupperware 이런 데 딱 넣어요. 그거를 이제 소기름으로 쓰거든요, 저는. 그리고 이제 육수 남은 거 있죠? 사골 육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요리할 때 그 사골 육수를 쓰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 아들 음식 해줄 때는 그런 식으로 이제 고체화된 소기름을 써가지고 그렇게 먹입니다. 예. 그냥 먹고 싶은 거 먹다가 가면 됨. 고작 한 5년 더 살겠다고 평생 먹고 싶은 거 안 먹고 해봐야 먼저 갈 사람은 먼저 감. 뭐 이것도 뭐 일리가 있는 말씀입니다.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타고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인자강이거든요. 태어날 때부터 그냥 인간 자체가 강한 거예요. 이렇게 오래 사는 사람들은 타고나는 그런 유전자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런 건 있어요. 저도 운동 열심히 하는 이유가 제가 먹고 싶은 거 그냥 먹고 싶어서 이렇게 막 식단 안 하고 제가 먹고 싶은 거 먹고 그랬거든요. 이런 건 있어요. 제가 먹는 거를 막 먹으니까 제가 그렇게 좋아하는 운동을 할 수 없게 됐어요. 왜냐? 몸이 아파가지고 염증이 생기고 이렇게 하면서 제가 그렇게 좋아하는 중량치기를 못하게 됐어요. 거기에서 오는 스트레스, 매일매일 즐겨 하던 걸 못하게 되니까. 그래서 이제는 먹는 것도 조절하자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먹는 거를 조절해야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좋아하는 거 할 수 있으니까. 미국에서 먹는 거를 잘 먹으려면 돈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요. 유기농 이런 것도 아니에요. 신선한 재료를 가지고 내가 밥상에 밥을 올리고 먹기가 이 돈과 노력이 듭니다. 미국에서는. 적어도 제가 살고 있는 지역은 그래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오늘은 뭐 감자칩을 예로 들어드렸지만은 다음 화에서는 아이스크림 구성 성분, 미국의 아이스크림 재료를 하나하나 분해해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미국 아이스크림은요, 가공이 워낙 심하게 돼가지고 상온에 녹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이스크림 행세를 하고 있는 디저트 피싱범에 대해서도 심각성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미국에서 판매되고 있는 초가공식품에는 어떤 성분들이 들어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